잘못된 자세는 산소를 부족하게 만들어서 근육도 혈관도 굳게 만들고 어깨나 허리, 무릎이 아프게 됩니다. 이 잘못된 자세가 시작되는 우리 몸의 첫 번째 지점은 과연 어디일까요? 뒷무릎입니다. 운동을 안 하고 그대로 나이가 먹게 되면서 몸을 쫙 펴는 일이 힘들어지고 중력을 거스르는 행동도 힘들어집니다. 허벅지 근육도 굳고 골반이 뒤로 빠지고 등이 굽으며 구부정한 체형이 됩니다. 복근이나 등 근육도 풀려버리게 되죠. 노화를 맞이할 때 꼭 그 모습이죠. 뒷무릎을 쭉 피면 전신의 자세가 똑바로 좋아지면서 걸음걸이도 안정되고 골반이 똑바로 서게 되어서 내장의 기능도 좋아지고 복근의 힘이 향상되며 어깨와 가슴도 펴지니 아름답고 건강한 몸이 됩니다. 어깨나 허리 통증에서도 해방되실 거예요. 바른 자세로 벽 앞에 서주세요. 양발을 모으고 코로 들이마시며 가슴을 사선 윗방향으로 들고 엄지와 새끼손가락만큼 배꼽과 밑가슴 라인의 간격을 벌려주세요. 입으로 후 내쉬며 배꼽을 쏙 밀어넣고 배 주위의 근육들을 꽉 조입니다. 한 발을 앞에 딛고 무릎을 굽혀주며 다른 쪽 발의 무릎은 최선을 다해 쭉 핍니다. 양팔을 쭉 피며 손가락을 위로 향하게 해서 어깨 높이의 어깨 너비로 벽을 짚고 팔꿈치를 굽혔다 피며 벽을 꾹꾹 누릅니다. 숨은 후후 내쉬며 이때 배와 엉덩이에 힘을 주며 뒷무릎을 최대한 피는 일에 집중합니다. 팔꿈치와 뒷무릎을 쭉 펴고 배꼽을 쏙 넣은 채 5초 유지해주세요. 어깨에 긴장이 들어가지 않도록 무릎이 굽혀지면 안 됩니다. 배꼽에 힘이 풀어지지 않도록 하고요. 발꿈치가 떨어지면 안 됩니다. 이 운동은 벽을 누르는 것보다 몸을 쭉 펴는 일이 정말 중요합니다. 뒷무릎을 최선을 다해서 펴주시는데 아프지 않을 정도로만 해주세요. 벽에 네 곳을 붙입니다. 첫 번째 지점은 발꿈치, 두 번째 엉덩이, 세 번째 등, 네 번째 뒤통수입니다. 발끝은 90도로 해주시고 양무릎 안쪽에 힘을 주어 붙입니다. 먼저 손바닥을 벽에 붙이고 팔을 쭉 펴며 후 내쉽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손바닥을 앞쪽으로 돌리고 손등을 벽에 붙이며 5초 유지해주세요. 이때 어깨를 펴고 벽에 눌러주며 배를 안쪽으로 꽉 당겨주세요. 양 어깨 모두 벽에서 떨어지면 안 됩니다. 배 주변의 근육에 힘이 풀리지 않도록 합니다. 뒤허리와 벽 사이를 최대한 가깝게 배를 밀어 넣어주세요. 무릎이 벌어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특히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무릎이 벌어지고 발꿈치나 등이 떨어지는 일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무릎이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5초 동안 벽에 이 네 곳을 딱 붙이는 동작을 꾸준히 연습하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몸이 쫙 펴질 겁니다. 그럼 지금까지 내용을 딱 한 문장으로 알기 쉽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어려지고 예뻐지고 싶다면 앞으로 가지 말고 뒤로 가자. 정말 쉽죠? 이 두 가지 운동을 꾸준히 하면 젊어지고 예뻐졌다는 소리를 반드시 듣게 될 겁니다. 걸을 땐요, 뒷무릎을 쭉 펴서 뒷무릎에 집중하시고요. 배꼽을 쏙 넣고 가슴을 열어서 한 뼘만큼 벌려주시고 코어에 힘을 주고 어깨 긴장은 풀고 당당하게 걸어주세요. 실행이 답이고 꾸준함이 진리입니다. 거꾸로 가는 시계.